미래통합당이 세월호 텐트 막말 논란을 일으킨 차명진 후보를 결국 제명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제명 통보를 받고 후보 등록을 무효 처리했습니다. 김포에서 교통 못지않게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사안, 바로 교육 문제입니다. 총선 후보들이 어떤 약속을 내걸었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유권자들이 총선 후보자들에게 무엇을 바라는지 오늘은 부천 상동 영상문화단지 개발 계획을 바라보는 지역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배달앱 수수료 논란 이후 뜨겁게 달아오른 지역 상인들의 불만이 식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상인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를 시작합니다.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지역 총선 후보들의 공약을 비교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포 지역 총선 후보들의 공약 점검해 볼 텐데요. 김포에서 교통 못지않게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사안이 바로 교육 문제입니다. 후보들은 교육 현장에 어떤 약속을 내걸었을까요? 이세진 기자가 공보물 속에 숨어있는 후보별 교육 공약을 짚어봅니다.
한강 신도시 과밀학급을 해결하기 위해 교실이 더 필요하다는 진단은 김포 여야 후보 모두가 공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교실을 어떻게 늘릴 것이냐에 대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김주영 김포갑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시민 개방형 통합학교 설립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수영장이나 체육관이 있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통합학교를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박진호 김포갑 미래통합당 후보는 스마트 교실 유치를 약속했습니다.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스마트 교실은 교육부 시범 사업이기도 합니다. 교육 사각지대에 중점을 둔 공약도 있습니다. 유영록 김포갑 무소속 후보는 맞춤형 무한돌봄 보육 시스템을 제일의 교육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복지 사각지대를 위한 무한돌봄이 보육 시스템에도 적용돼야 한다는 겁니다. 안전 문제를 집중한, 안전 문제에 집중한 후보도 있습니다. 박상혁 김포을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무상 스쿨버스 도입과 함께 김포의 모든 초등학교에 옐로 카펫을 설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옐로 카펫은 어린이 보호구역에 있는 횡단보도 주변을 노랗게 표시해 만든 안전시설입니다.
학교 밖 인프라로 표심을 겨냥한 후보도 있습니다. 홍철호 김포을 미래통합당 후보는 자녀 진학에 힘쓰는 학부모들을 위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김포 맘들을 위한 이른바 김포 맘센터입니다. 이런가 하면 지역 대학 문제도 공약에 올랐습니다. 박채순 김포을 민생당 후보는 김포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조기 완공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이 밖에 김포갑 조성진, 김포을 이상훈 국가혁명배당금당 후보는 수능을 폐지하겠다는 당 차원의 공약으로 교육 공약을 대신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
사 일오 총선에서 부천 내 최대 경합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는 곳이 상동과 중동 일대를 중심으로 하는 부천 을 선거구입니다. 상동 영상문화산업단지 개발과 중동 신도시 재건축이 지역의 대표 현안으로 꼽히는데요. 유권자들이 생각하는 지역 개발의 바람직한 방향을 물었습니다. 이정하 기자입니다.
바이오 산업이라든지 또는 에이아이 산업이라든지 아이씨티 산업이라든지 여기서 고용도 창출되고 세수도 확보하고.
디지털 장비 산업을 개발을 결합하는 그러한 영상문화단지로 개발하고.
문화 콘텐츠 활성화를 위한 도심형 융복합 영상문화단지를 구축하되.
이번 총선에서 부천 지역 핵심 현안으로 떠오른 상동 영상문화산업단지 개발. 주거단지 위주의 개발 계획에 제동이 걸리면서 총선 이후 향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민들도 또다시 대규모 아파트 단지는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아, 이거 막 안 그래도 지금 복잡하거든. 이쪽에 도로가 막 차가 너무 많아서. 근데 아무래도 아파트가 들어오면은 더 인구가 많으니까 더 교통이 더 안 좋잖아요. 그게 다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던데, 아파트 들어오는 거를.
구십 년대 초 사만여 가구의 입주가 시작된 부천 중동 일기 신도시. 지하철 칠 호선을 중심으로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삼십 년 가까이 된 일부 아파트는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어 부천 중동 지역은 재건축과 리모델링에 대한 요구가 높습니다.
새로 개, 개조를 해야지. 리모델링 그 한번 해야 되지 않냐. 전체적으로.
지금 집이 이십 년이 넘어가지고 노화가 돼가지고 수리할 게 너무 많고 이제 세대수를 좀 늘리더라도 층수를 좀 확보해서 좀 높이 졌으면 좋겠어요.
부천 일기 신도시는 현재 리모델링 방안에 대한 용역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 중진 의원과 새 인물이 치열하게 경합하고 있는 부천 을 선거구의 개발 현안이 지역 유권자의 바람대로 추진될 수 있을지 결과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후보자 초청 토론회에서의 막말을 시작으로 잇따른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이 차명진 부천병 미래통합당 후보가 당 최고위의 결정에 따라 결국 제명됐습니다. 국회의원 후보 자격 역시 자동으로 박탈이 됐는데요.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정아 기자, 이 차명진 후보의 제명이 결국 결정이 됐어요. 당초 당 윤리위가 탈당 권유 조치를 내리는 것으로 이제 결론이 났는데 이게 주말 사이 상황이 또 바뀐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논란이 처음 불거졌던 게 지난주였죠.
네.
그리고 지난 십, 십 날까, 십일 날까지만 해도 선관위 주최 어, 후보자 초청 토론회 도중에 이른바 막말 파문으로 논란이 됐었던 차명진 부천병 미래통합당 후보가 미래통합당으로부터 이제 그 제명이 아니라 탈당 권유 조치를 받았습니다.
네.
어, 차 후보는 첫 논란 당시에도 당초에 이제 제명 징계가 내려질 것으로 좀 유력하게 예상이 됐었는데 미래통합당 윤리위원회에서는 결국 탈당 권유 조치로 정리를 하면서 후보자가 이번 총선에서 끝까지 통합당 총선 후보로서 완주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
음. 그랬죠.
그런데 이제 주말이 지나면서 상황이 또 다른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결국 차 후보가 당에서 제명이 된 건데요. 미래통합당 최고위원회는 십삼 일 오전 회의를 열고 차명진 후보를 제명하기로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지역구 선거 유세로 회의에 참석하지 못한 일부 최고위원들은 휴대전화 영상통화를 통해 이번 의사를 밝히면서 만장일치로 제명이 의결됐습니다. 이렇게까지 된 데에는 탈당 권유 조치를 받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계속해서 논란이 될 법한 발언들을 이제 차 후보가 이어간 건데요.
네.
이 탈당 권유 조치를 받은 데 이어서 지난 십일 일에는 상대 후보인 이 김상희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현수막에 대해 이 성적인 비유를 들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제 게재를 하면서 한번 또 논란이 됐습니다. 결국 당 지도부도 제명이라는 결정을 한 겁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계속된 막말 논란 또 자질 논란의 끝이 당의 제명 결정으로 일단락됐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예.
일단 당에서 제명 결정이 내려지면서 총선 후보자 자격도 당연히 상실을 하게 됐습니다. 차명진 후보 뭐 공식 입장 낸 게 있나요?
네, 이번 선거운동이 사실 진행이 되면서 이른바 막말이 시작이 된 시점부터 이 후보자가 국회의원 후보자로서 이게 과연 합당하냐 이런 자질 논란이 계속 이어져 오긴 했습니다.
네.
결국 제명이라는 결과와 또 후보자 자격 박탈이라는 상황까지 오게 됐는데요. 당의 이번 결정에 대해 차 후보는 강력하게 반발을 하면서 불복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어, 차 후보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좀 잠시 보면요. 잠시 후에 저는 일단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하겠다. 그리고 내일 당에도 재심 청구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미래통합당의 차 후보 제명 결정에 대해서 후보의 지지자들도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 미래통합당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당 지도부의 이번 결정을 강력하게 비판하면서 제명 철회를 촉구하는 글이 수백 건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부천시 선관위에도 통보가 이미 됐죠.
됐죠. 예, 예.
지난주에 그 사전투표를 거치면서 어, 차 후보에게 한 표를 던졌던 그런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네, 통합당에서 차 후보에 대한 징계로 제명을 결정했기 때문에 후보는 즉시 당원 자격을 잃게 됐고요.
음. 네.
어, 통합당의 제명 처분이 십삼 일 오후에 선관위에 통보가 돼서 회의를 거친 상황입니다. 어, 때문에 차 후보는 이번 총선 후보에서 최종적으로 등록 무효 처리가 확정이 됐고요.
네.
후보자 자격을 잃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 이미 사전투표도 진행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투표 용지에도 차 후보의 이름이 여전히 기재가 된 상태입니다.
음.
어, 이 때문에 선관위는 어, 투표소에 이제 후보자가 이 등록 무효 처리가 됐다는 안내문을 유권자들이 볼 수 있게 크게 부착을 하게 됩니다. 앞서 사전투표 그리고 안내문을 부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일 투표에서 나오는 이 차 후보에 대한 득, 득표는 모두 무효 처리가 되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자, 후보자 자격까지 박탈당한 차명진 전 후보의 논란 짚어봤습니다. 이정아 기자 잘 들었습니다. 김포에서 총선 후보의 선거 운동원을 폭행한 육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예순세 살 A씨는 지난 십일 일 밤 아홉 시쯤 김포 고촌읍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던 김포갑 유영록 무소속 후보의 선거운동원 B씨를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정 당원으로 확인된 A씨는 자신의 구역에서 왜 유세를 하느냐며 B씨를 폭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술에 취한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자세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위해 온라인 신청을 시작한 이후 나흘간 전체 도민의 이십사 퍼센트가 신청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구 일부터 재난기본소득 신청을 접수한 결과 나흘간 삼백십오만 팔천여 명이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체 도민 천삼백이십칠만여 명 가운데 이십삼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신청 금액은 오천억 원이었으며 시군별로는 경기도와 동시에 지급하는 화성과 용인, 성남 등이 많았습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해 오조 이천억 원의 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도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며 중소기업은 최대 오억 원, 소상공인은 일억 원 이내에서 지원됩니다. 또 경기신용보증재단을 통한 특별보증 규모도 기존 삼조 천백억 원에서 사조 삼백억 원으로 구천이백억 원을 늘려 유동성 위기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배달의, 배달의 민족이 수수료 중심의 새로운 요금 체계를 백지화한 가운데 배달앱 서비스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실제 배달앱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상인들의 입장은 어떤지 현장, 현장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부평 문화의 거리에서 장사하고 있는 김동민 사장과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논란이 된 배달앱을 쓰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업체 측에서 다시 요금 개편 체계를 원점으로 돌리긴 했지만 요금 개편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좀 당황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네.
이전하고 비교했을 때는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힘든 상황인데, 어, 이게 수수료가 너무 정액제다 보니까 정액 비용만 납부하면 되는데, 개편되면서 매출이 얼마, 얼마나 발생하냐에 따라서 그 수수료가 발생되는 그 정제율도 변경되니까 부담이 너무 크고요.
네. 네.
수수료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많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배달앱 업체 측에서 요금 개편을 철회했죠. 그 부분은 만족을 하시나요?
네네.
어떻습니까?
아, 이제 아, 예전으로 돌아간 거니까 뭐 크게 불만은 없는데, 어, 수수료가 좀 더 이제 좀 낮춰졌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음.
코로나 영향으로 수수료가 좀 더 낮춰질까, 낮춰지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을 좀 더 가지고 있어요.
네. 수수료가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아가긴 했지만 합리적으로 좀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어, 배달 앱 측에 뭐 또 다른 개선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합리적으로 좀, 네네. 예, 그렇죠. 이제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함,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 상인들이 상생하는 관계인데 경기가 안 좋은 부분, 경기가 안 좋고 코로나로 인해서 수수료가 많이 이제 좀 낮추면서 배려를 해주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상생이 더 잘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어요.
그렇죠. 상생이란 표현이 좀 인상 깊게 다가오는데요. 지자체에서 공공 앱을 개발하겠다는 움직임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어, 인천 지역화폐인 인천 이음에서 이미 공공 배달 앱을 실행하고 있는데 혹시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처음 알았는데 이 질문에 공공 앱 때문에 이제 공부를 했거든요. 어, 했는데 연동되면은 진짜 좋은 것 같습, 좋을 것 같아요.
네.
수수료도 무료고 카드 수수료도 지원된다고 하니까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배달 가입 업체도 근데 아직 너무 적고 그래서 조금 아직 홍보가 좀 덜 돼 있긴 한데 저희 상, 저희 뭐 상인회에서도 적극적으로 이제 홍보를 해야 될, 홍보할 할 예정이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현재 쓰고 계신 그 배달 앱과 비교했을 때 공공 앱이 장점이 더 많아야 하는 게 당연할 텐데 뭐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 이런 점을 지적을 해주셨어요. 어, 또 어떤 점이 좀 보충되고 또 개선되어야 할까요?
어, 일단 수수료 문제가 조금 제일 크고요. 어, 배달의 오, 육, 오, 육 퍼센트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 전거, 그 배달, 그쪽 민족, 배달 민족이요. 그래서 지역 자천에서 배달앱을 개발하면은 지역 가게들이 홍보를 좀 신경 쓰시면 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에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요즘 정말 많이 힘드시죠? 우리 부평 문화의 거리를 찾는 인천 시민분들께 한 말씀 남겨주시지요?
예, 아, 다들 힘드시겠지만 함께 이겨낼, 수- 이겨내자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우리 시민들이 안심하고 찾아올 수 있도록 상인회에서 매일같이 방역에 애쓰고 있거든요. 뭐 부평 문화의 거리, 테마의 거리 다 마찬가지고요. 어, 어, 그리고 우리 동료 소상공인 분들도 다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매출도 너무 많이 줄었을 테 걱정이지만 어, 함께 노력한다면 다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화이팅입니다.
네, 힘내시고요. 오늘 바쁘신 가운데 연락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평 문화의 거리에서 장사하고 계신 김동민 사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미국에서 입국한 이십 대 유학생 한 명이 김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유학생은 지난 구일 입국한 이후 자택인 김포 운양동 아파트에서 자가격리 중이었습니다. 특별한 증상은 없었으나 지난 십이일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고 격리 병동으로 이송됐습니다. 김포시는 해당 아파트 방역을 마치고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김포에 있는 라마다 앙코르 김포 호텔을 외국인 임시생활시설로 활용합니다. 호텔에는 해외에서 입국한 외국인 가운데 증상이 없는 외국인만 입실할 수 있으며 격리 비용을 지불하기로 동의한 외국인들이 머물게 됩니다. 호텔에 입실한 외국인은 십사 일 동안 격리된 후 증상이 없을 경우에 퇴실할 수 있고 경찰과 군인이 호텔을 지키기 때문에 자가격리 도중 객실 밖으로는 나올 수 없습니다. 한편 정하영 김포시장은 지난 구일 긴급 반상회를 열고 주민 대표들에게 중대본의 결정을 설명하고 협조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인천시가 선거 당일인 십오 일 드라이브스루와 워크스루 선별검사센터를 오후 두 시까지만 단축해 운영합니다. 드라이브스루가 설치된 선학체육관이 개표 장소로 지정됐기 때문인데요. 선거관리위원회는 개표소로 오가는 차량을 위해 선별검사센터의 단축 운영을 인천시에 요청했습니다. 인천시는 보다 안전한 코로나십구 검사를 위해 드라이브스루, 워크스루 선별검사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두 명이 숨졌습니다. 십삼 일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쯤 인천시 남동구의 한 아파트 십이 층에서 불이 났는데요. 이 불로 방 안에 있던 오십 대 남매가 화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아파트 주민이 출근을 위해 주차장을 걸어가던 중 연기를 목격하고 일일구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소방당국은 아파트 내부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날씨입니다. 온화한 서풍이 불면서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지겠습니다. 화요일 아침 기온 팔 도로 시작하겠고 한낮 최고 기온 십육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맑은 날씨 속에 대기가 나날이 건조해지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 변화가 심한 환절기 봄 날씨가 이어집니다. 한낮에는 따사로운 봄볕이 기온을 크게 끌어올리겠지만 해가 지면 다시 금세 떨어지는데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가까이 벌어집니다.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